오늘 야식은 치킨입니다. 치즈볼들도. 오늘 야식은 치킨입니다. 후참잘. 이번에 그 펩시 제로 제일 큰 대용량 일 점 이오 리터 나왔더라고요. 라임향. 대용량으로 만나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아! 여러분 지금 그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도 참고해주세요. 왜냐면은 열 분의 나랑이 여러분들께 치킨을 쏘기 때문입니다.
후라이드 치킨.
여러분 안녕. 안녕하세요. 나름입니다. 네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. 오늘의 메뉴는 야식하면은 또 치킨이죠. 후라이드 하면은 후라이드 참잘하는지 후참잘인데요. 거기에서 이번에 아주 맛있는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요거 맵달킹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불닭 마요킹 소스를 위에다가 뿌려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이 소스가 여러분 굉장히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치즈볼이라든지 소떡소떡이라든지 감자튀김이라든지 거기에다가 샥 뿌려 먹으면 진짜 기똥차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먹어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! 살짝 체다 치즈 소스 느낌이 나는데요? 근데 또 이제 마요 소스라고 해서 약간 체다 마요 약간 이런 느낌이려나? 와, 비주얼. 가득 묻힌 거에다가 이렇게 또. 음!
음, 이게 살짝 매콤하면서도 그 고소한 마요네즈의 그 맛이 와, 미쳤어요. 감칠맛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음. 후라이드도 뿌려 먹어볼까? 이렇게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소스랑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 호떡에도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에이, 너무 많이 뿌렸나? 저 이거 소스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음, 살짝, 음, 와, 살짝 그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는 게 느낌 너무 좋은데요? 음, 오늘 먹방 느낌 너무 좋다. 그냥 매운 소스에다가 이것도 괜찮기는 한데 소스가 너무 중독이다. 아, 여러분, 아까 그 오프닝에 이벤트 말씀드린 거 참여하시고 공짜로 한번 드셔보세요. 근래에 먹는 치킨 소스들 중에서 최고예요.
이거 살짝 이 타이밍에 이게 또 그 태그 문양에서 따온 거라고 하던데요, 여러분. 음, 요거 여러분 상큼한 라임 향이 상쾌하게 더 만들어줘요. 라임 미쳤다. 음. 치즈볼들도. 음, 가루랑도 소스가 잘 어울려요, 여러분. 아, 근데 튀김옷도 여러분 미쳤어요. 치킨이 좀 식을 때가 됐잖아요. 식고 요 소스에 이렇게 범벅이 되었는데도 겉이 바삭해요. 원래 보통 치킨 식으면 맛없는데 여기는 식어도 맛있어. 음. 치즈 꽉 차있죠? 제가 가슴살은 안 먹기 때문에 남편님 닭가슴살 드세요.
닭가슴살 좋아하는
<laughs> 아니 아니 짬처리가 아니라 닭가슴살 좋아하세요.
좋아요.
<laughs> 당 <laughs> 여보님 일로 와보세요.
네.
이거 하나 이거 먹어보고 말해줘. 내가 별로 안 좋아하잖아. 그렇게 막 가루 급식하는 거를. 근데 그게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. 아까 먹는데 너무 감동해가지고. 맛있지?
음, 맛있다.
토스트. 요렇게 원래 껍질 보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.
음. 얘도 미쳤을 것 같아요. 와, 껍질. 껍질에다, 껍질에다 소스 묻혀가지고. 진짜 이렇게 드셔보세요. 이 마요네즈가 여러분 고소하잖아요. 근데 살짝 그 크리미한 느낌도 있어가지고 얘를 부드럽게 샥 감싸버려요. 음. 소스. 음. 여기 이거 완전 잘 어울려요. 음. 음, 단짠단짠한 맛에다가 진짜 고소한 크림소스 찍어 먹는 느낌. 마지막은 제로 펩시로. 와, 깔끔해. 짠! 잘 먹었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도 제가 요렇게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의 신메뉴 맵달킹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. 이 맵달킹의 불닭 마요킹, 이게 진짜 미쳤어요. 후라이드 치킨에다 뿌려 먹어도 맛있고, 양념된 치킨에 뿌려 먹어도 맛있고, 양념되어 있는 소떡소떡이나 아니면 이렇게 가루 뿌려져 있는 치즈볼 다 상관없이 맛있어요. 소스가 모든 소스 다 포함해가지고 정말 맛있어요. 진짜 이거 진짜 진심으로. 그리고 거기다가 마무리로 제로 펩시와 함께 하니까 더 미쳤어. 와, 오늘 야식 진짜 제대로 먹고 갑니다. 제가 먹은 이 맵달킹 치킨이 드시고 싶은 나랑이 여러분들은 댓글이나 더보기란 참고하셔가지고 이벤트를 신청하시면은 추첨을 통해가지고 치킨이 나가니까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그때 이 군나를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